시작을 알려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부미사 1주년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희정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박희정 대표님께서 부미사 1주년 기념 행사를 위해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바쁜 일상이 이렇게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이 멀리 부산 서면까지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1년간 저희가 매달 1회씩 13회는 이 모임을 했는데요. 그동안에 이 자리를 비롯해서 지난 1년간 봉사해 주신 여러분들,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강의를 해주신 우리 교수님, 전문가님들한테 다시 한번 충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울러 멀리 이 자리를 <clears throat> 특강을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김웅 우리 국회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디오는 의원님 목에다 걸어놨어요.
저희 부미사는 작년 8월 30일 날 창립을 했습니다. 그때 저하고 몇몇 분들이 부산이 95년 이후에 너무나 퇴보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부산을 살릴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또 우리가 시민들이 어떻게 하면 먹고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고민 끝에 이 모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30% 정도가 먹고 사는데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 저 앞에 덩치 때문에 죽겠네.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 저도 깊은 고민 끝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한 끝에 그런 방법론에 있어가지고 협동조합이 우리의 대안이 될 수 있겠다 해서 제가 따로 공부도 좀 하고 몇몇 분들하고 같이 이 일을 시작하자 이렇게 돼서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제가 이 모임을 하면서 크게 두 가지 일을 해왔는데요. 우리 회원님들하고. 첫째 한 가지는 협동조합 생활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앞으로도 여기에도 정치의 여야 다 와 계시지만 정치권이 화답하지 못한 것을 이 협동조합이라는 툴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왔고요. 또 한 가지는 부산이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살고 계시지만 이 정책적인 대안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저희 활동이 크게 하나는 협동조합 기업을 설립해서 이 협동조합 생활문화를 시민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시민들한테 해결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겠다는 거 하고요. 또 한 가지는 각계 전문가를 초빙해서 부산의 발전 대안이 뭘까 이런 고민을 해온 것이죠. 언론 영역, 또 영상 영역, 사회문화 영역, 교통정책을 수립하는 영역, 오늘 그분도 여기 와 계십니다. 저희한테 이렇게 강의를 해 주셨고요. 저희는 그걸 두 가지로 크게 축을 가지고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1년 동안 활동을 해오면서 우리 회원들이 그동안 많이 노력하셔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자그마한 그런 활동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기회를 빌어서 자축하는 의미에 박수를 크게 한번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협동조합이 과거 우리 87년 6월 민주혁명을 완성을 하지는 못했지만 그렇습니까? 그게 정치적, 절차적 민주주의는 일부 완성을 했지만 이 협동조합이 우리 시민들한테 커다란 도움이 돼서 우리 생활 문화에 획기적인 혁명적인 그런 일을 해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방송이 시작된 관계로 방제 변경은 조금 힘들겠습니다. 버퍼링 같은 건 없나요?
그리고 이게 우리 개인의 모임이 아니고 여기에 계신 분들도 작은 협동조합, 큰 협동조합 이렇게 연대를 해서 앞으로 부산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의 시민 생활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시민이 자립할 수 있는 그런 툴로 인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 협동조합이 협동자본주의, 협동민주주의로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협동조합이 아닙니다. 협동조합을 잘하면 당연히 민주주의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민주주의 잘하는데 협동조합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 결코 사회주의도 아니고 우리 시민의 생존 전략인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 이게 뭐 그런 거 아니냐. 그게 아닙니다. 왜냐? 여기는 지금 10대 재벌 아무도 없죠.
30대 지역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 대안이 시민사회가 힘을 합쳐서 거대한 시장주의의 보완적인 요소로서 자본주의의 한계로서 우리가 이걸 만들어 나가면은 부산 생활도 앞으로 부산 시민도 굉장히 생활이 나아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고 제가 나름대로 해왔습니다. 제가 오늘